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육일 목요일 공두 시 공팔 분. 맹자에서 말하길 하늘이 장차 큰 일을 맡기려 할 때에는 뜻대로 되지 않게 하여 시련을 주고 마음을 다잡게 하여 해내지 못할 것도 해낼 수 있도록 한다고 했다. 정확한 글로 옮기지는 않았지만 그 의미를 알 수 있는 건 어렵지 않다. 그 글은 내 기억 속에 남아 언제나 응원이 되었고 그 장차를 위해서 현재와 과거를 살았다. 그동안 내게 주어진 일들을 받아들이고 잘 수행해왔다. 그것이 당장 유명해지거나 부자가 되는 것은 아닐지라도 평범한 인간의 삶과 극도로 어려운 인간의 삶을 살았던 것이다. 그렇다면 내게 주어지지 않은 일은 내게 주어지지 않은 것으로 다행스럽게 생각해야 하는 것인가? 당연하다. 그런데 나의 생각으로 내가 할 수 있음에도 내게 주어지지 않은 것은 내게 영원히 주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은 적절하게 해야 할 때 주어질 것이다. 그 능력이 갖추어졌을 때 그것을 해낼 수 있는 것이므로 늦게 시작했지만 늦은 것이 아니라 정확한 타이밍으로 가고 있는 것이다. 나는 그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어디에 소속되기도 하고 계속 지식을 쌓아왔으니 나는 열심히 살았다 자부할 수 있다. 이제 어떤 역할이 나름대로 주어지게 된다면 이 과정이 있었기 때문이다. 내가 생각한 결절들마저 그것은 일련의 사건들로 계획되어 있었던 것이 분명하고 생각도 의도하지 않게 만들어져 있는 것 같다. 나는 작은 일부터 시작해서 더 중요한 일을 하고 싶은 생각이 있다. 그것은 나의 생각만으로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다. 세상이 나를 어떻게 쓰려 하는 것과 내 생각이 일치할 수 없지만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어떤 역할을 하게 될 수 있다. 인사청문회를 보면 여러 가지 흠결이 드러나서 곤경에 처한 일을 많이 보게 된다. 다른 것은 그렇다고 하더라도 내 귓가에 유독 잘 들리는 것은 자녀에 관한 문제이다. 학폭이나 입시비리, 병역 등 자신의 길에 자녀가 방해가 되는 일이 생기는 것이다. 본인의 직무 수행과 직접적인 관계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본인의 사상이나 태도가 그 자식에게 전달되는 것이므로 문제가 되는 것은 당연하다.
나는 군대 생활을 처음 하면서부터 군인 부모의 자녀가 어떻게 다른 사람을 대하는지 잘 경험했다. 나는 결혼을 하지 않았고 자녀는 말할 것도 없다. 결혼을 영원히 하지 않는다면 내가 가야 할 길에 나 이외의 어떤 가족관계로 인한 방해를 받지 않으므로 가장 좋은 것이다. 만약 결혼해서 자녀가 있다 하더라도 누군가의 자녀처럼 병역을 회피하거나 음주운전을 한다거나 대학 입시에 부정을 저지르거나 하는 일 따위를 내가 더 큰 일을 맡을 때와 맞지 않으므로 두 번째 좋은 것이다. 이제 나는 모든 시기에서 순리대로 진행되는 일만이 남아있다. 모든 어려움을 다 이겨내었다. 이제 조만간 즐길 수 있게 될 것이다.